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벤츠의 W213 모델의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모델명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벤츠 E클래스 E300 AMG 라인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18년 12월 등록의 19년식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2만 3천 킬로 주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 몇 군데 들어가 있지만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습니다. 주의 성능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은 그뿐만 아니라 6개월에 만 킬로 보증 연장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잔고장에 대한 걱정 조금 덜어놓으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외관 보시는 것처럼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신형 컨버전이 아니라 E63 신형 컨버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스포티한 감성까지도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저렴한 금액으로 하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완벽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휠까지도 63휠이 들어가다 보니까 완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2,950만 원입니다. 연식 좋고 상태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의 광량까지 우수한 데이라이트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면서 헤드라이트가 변경이 됐는데요. 물결 무늬의 데이라이트가 아닌 기역자로 꺾인 데이라이트 모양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세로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신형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큼지막한 엠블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전방 센서부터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전체적으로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하면서 AMG 범퍼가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멋스러운 디자인을 전면부에서부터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신형 느낌까지도 물씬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었고요. 특이사항 전혀 없었으니까 바로 휠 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20인치에 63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한 50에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에 도움을 주는 후측 방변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휀더 쪽에 E63으로 컨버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V8 bi-turbo 레터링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테두리 부분과 도어 캐치 쪽에 크롬 몰딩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까지도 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캐치 쪽에는 터치그룹 컴포트 액세스 전 좌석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고요. 반사 틴팅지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러운 측면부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이사항 전혀 없었으니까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키스나 깨짐 현상 당연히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광량까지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신형 느낌을 후면부에서부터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lid부터 리어 범퍼 깔끔하면서 아래쪽으로는 63 스타일의 다각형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스포일러까지 장착을 해놨고요. 트렁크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잘 올라와 주면서 안쪽 공간성 꽤나 훌륭하고요. 아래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이 한 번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닫는 모습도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트렁크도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W213 E클래스 신형 컨버전 완료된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실내에는 많은 옵션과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브라운 시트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에서는 walk-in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은 하단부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이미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가솔린 차량답게 엄청난 정숙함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디지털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12만 3,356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위터 작업과 함께 송풍기 ambient 작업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차선 이탈 버튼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도어 트림부터 센터 fascia까지 무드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면서 아래쪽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19년식이기 때문에 신형 3포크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유 상태까지 훌륭하고요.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핸즈 프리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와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 쪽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연결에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량에 들어오셔서 보조장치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안전사양대까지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능동형 브레이크까지 추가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 설정에 들어오시게 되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 가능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 주면서 좌측편으로는 360도 around view와 조그 셔틀 돌리게 되면 여러가지 방면으로 광각부 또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동주차 시스템까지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사구 형태 에어 벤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잘 나와주면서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부터 오디오 조작 버튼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두 개의 컵 홀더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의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2개로 구비하고 있고 가변 배기 리모컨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렁찬 배기 사운드까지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조그 셔틀과 함께 주행모드 변경 버튼, 주차 감시 센서, 자동 주차 시스템, 오토 스탑 기능 사용 가능하시고요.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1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우수하고요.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제가 키가 180 정도 됩니다. 적당한 legroom, headroom 만나볼 수가 있으면서 2열 도어 트림 쪽에도 무드 있는 ambient light와 함께 부미스터 스피커, 양쪽으로 열선 시트 마찬가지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쪽 넘어오실 건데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함께 아래쪽으로는 재떨이함, 시거잭 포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수납 공간과 두 개의 컵 홀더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탈부착하시기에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벤츠의 E클래스 신형 컨버전 완료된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의 W213 모델의 E클래스 신형 컨버전 완료된 차량으로 살펴봤습니다. E300 AMG 라인 등급이고요. E63 신형 컨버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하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2,950만 원입니다. 6개월에 1만 km 보증 연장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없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